대기실 느낌 그대로 패기 넘치게 발표장으로 향하는 어나더데이 팀. 조마조마, 아까 그 패기는 가출했나요? 아, 노골이에요, 노골! 집 나간 패기에 이어 아이스크림도 갈 곳을 잃었습니다.
긴장하시네.
굉장히
안녕하세요.
지금 고급 레스토랑의 웨이터처럼 등장을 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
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.
뭔가 명확한 컨셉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아, 저희는 이제 우유가 안 들어가 있고 우유가 안 들어가 있고 우유 없이 식물성으로만 만든 아이스크림입니다.
네.
우유 없는 아이스크림? 에이, 조금은 들어갔겠지.
이게 완벽한 아이스크림인데요? 이게 완벽한 아이스크림인데요?
H 땡땡 구 어, 나도 생각했어요. H H 조금 하신데. 일단 맛은 잡은 것 같고요. 제품력에도 자신이 있어하는 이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한번 발표 들어볼까요?
네. 네, 맞습니다.
네.
우유 없이 더 건강하게, 그리고 화학 첨가물 없이 안전하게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로 팥, 땅콩, 강낭콩 유래 성분으로 밀크 조성분을 만든 어나더 아이스크림입니다.
엠씨들의 미각을 사로잡은 대체 우유 아이스크림을 찾아 경기도 동두천시로 향합니다.
안녕하세요. 창농불패 제작팀입니다. 아무도 안 계세요.
방금까지 사람이 있었던 흔적들. 다 같이 급한 볼일이라도 생긴 건지. 아, 사무실 비워놓고 어디 가셨대? 혹시 저 문?
네.
아, 드디어 만나... 어? 멀끔했던 어나더데이 팀 맞나요?
어, 대표님, 복장이 그때랑은 또 사뭇 다르신데?
아, 저희가 지금 여기는 저희 이제 아이스크림 베이스를 제조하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위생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.